도인법은 일종의 부드러운 체조라고 할 수 있다. 장자란 책 속에 유사한 기록이 있다. 화타는 중국 고대의 명의이다. 이 당시에 그는 마취법을 처리할 수 있고 배를 해부하고 눈알을 드러내는 등의 외과 수술을 했다. 그는 도인법에 대한 깊은 인식이 있었으며 예로부터 전하는 도인법을 설명했다. 그것은 곰이 양팔을 나무에 매달고 사지를 단련하는 것을 배우는 것과 같고, 부엉이가 목을 돌리고 중간 부위를 돌려서 경락과 힘을 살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 화타는 스스로 또 오금술을 창안했다. 오종의 날짐승의 운동 방법을 관찰한 것이다. 자기를 단련하여 신체를 건강하게 하고 정신을 상쾌하게 하여 99세에 이르러도 여전히 귀와 눈이 쇠약해지지 않고 갖춘 치아가 썩지 않았다. 종합해서 살피건대 도인법은 굽히고 솟구치고 굽어보고 우러러보고 걸어가고 눕고 기대고 서고 쭈그려 앉고 천천히 걷고 읊조리며 노래하고 호흡하는 등을 이용한 일종의 건강체조이다. 화타와 같은 시대에 냉기광이란 사람이 있었다. 그는 항상 흔들거리며 공을 만들어 머리와 목을 돌리는 힘의 동작과 심호흡을 했다. 또 용성공의 여러 방중술에 조예가 깊었다. 마침내 160여 세를 살았는데 머리칼은 비록 반백이나 기색을 살펴보면 여전히 30, 40대 사람과 비슷했다. 음성공용의 방중 비결은 체음 보양이다. 후한서 방술전의 기록에 상상도에 근 100세가 된 왕진이 있었다. 얼굴색이 붉고 윤기가 나고 광택이 있었다. 보기에도 50 미만으로 보였다. 그가 내세운 장수 비결은 곧 태식법과 태식법을 행하는 데 있다. 소위 태식법이란 곡물을 먹지 않고 다만 혀 밑의 침을 삼킨다. 만약 그 속의 기술을 깨달으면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예전대로 방사를 행할 수 있다. 중국 고대의 양생술이 주장하는 것은 숨쉬기 운동을 하는 여유에 동시에 음식과 남녀에 만족하는 두 가지 본령이 있다. 오직 식색의 두 욕망의 압력을 적당히 해소해야만 비로소 계속 생존할 수 있다. 생활의 각 영역에서 모두가 평형을 지닐 수 있도록 진력하여 개선한 후 곧 강건하고 장수할 수 있는 것이다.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보면 도인법은 곧 체조이다. 근골의 낙맥을 살리고 골부를 강건케 하고 신체 발육을 건전케 한다. 연기호흡은 호흡건강법이다. 체내의 산소를 충족시키고 신진대사를 정상화시키고 정서를 안정시키는 등에 따라 기본 욕망에 대하여 적당한 사서를 주고 생활이 잘 정돈되어 차례가 있으면 자연히 노쇠를 방지하고 나이를 들여 오래 살 수 있게 하는 것이다. 도인법의 중요한 것은 사람이 먼저 일정 시간을 서서 일한 후에 다시 머리를 아래로 향해 돌입할 때 모두가 머리 부위 방향으로 돌아 흘러서 위로 그의 몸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고 머리 빠지는 것이 방지될 뿐 아니라 만성두통이 진정되고 아울러 뇌하수체에 자극을 할 수 있어서 성욕을 왕성하게 촉진시킬 수 있다. 또 연기법은 사람들에게 옛것을 토하고 새것을 받아들여 체내의 폐기를 내보내는 것을 가르친다. 그것은 자못 현대의학의 요구에 부합한다. 보통 사람의 호흡은 모두가 공기의 흡입에 충분하다. 연기법이 겨누는 것은 이상의 부족한 점을 더해서 개선하는 것이다. 왕진과 동향인 맹절은 경상적으로 입안에 대추씨를 물고 있었는데 자리에 앉을 때 숨쉬기를 멈추고 몸은 움직이지 않고 마시지 않고 먹지 않고 100일을 지나니 형체가 죽을 지경이었다. 그의 아내는 성격이 소박하고 꾸밈이 없었다. 남편의 정경을 보고로 속으로 움직임이 없고 조금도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았다. 조조는 맹절의 공행이 깊고 두터움을 알고 그에게 여러 방사를 총감독하는 관직을 줬다. 인도에서 전해진 기원은 6,000년 전 요가술은 이와 같은 사람 정중적시 두 사람이 동면하는 것과 유사하다. 호흡시간을 연장하고 맥박을 느리게 하고 체온과 혈압을 내린다. 매일 지극히 적은 체력을 소모시키고 뭐야? 20페이지, 19페이지. 스스로 소량의 맑은 물과 공기를 섭취케 하여 생명을 유지한다. 이와 같은 수련을 반복해서 단련하면 신체가 1개월간 죽지 않게 할 수 있다.
죽지 않게 할 수 있다. 옛사람은 복압식 호흡과 식이요법을 배합하여 쇠로를 방지하고 고혈압과 변비를 치료했으며 또 기공요법을 사용했다. 간이태극권 중에는 24개 동작이 있다. 중국과 동남아 일대에 널리 유포되어 세계 각계 구석진 부락까지 널리 유포됨에 이르렀다. 그러한 권법은 처음부터 끝내는 동작에 이르기까지 비록 변화가 있으나 액운을 물리치고 활달하기를 바라는 부분에서 모두가 연속 동작이며 또한 모두가 중국 무술 형식의 각종 곡선을 다 묘사했다. 팔단금도 이와 비슷하다. 연습의 중요한 규정은 통일 정신과 의지의 집중을 필요로 한다. 비록 전신운동이지만 다만 호흡이 아울러 촉급하지 않다. 고유한 자연호흡을 유지하고 아울러 호흡의 심도를 증가하여 매일 힘써 행하여 쉬지 않는다. 이와 같은 유연체조는 한 지방의 질병을 치료하기도 했다. 가령 고혈압, 정신 긴장, 위궤양, 심장병 및 허다한 만성병과 현대병의 그 효능을 매우 갖췄다. 이 밖에 한 경맥계통, 순환계 계통, 호흡계통, 소화계통과 신진대사 등의 분야에 고르게 효과를 갖추었다. 14권경에는 단련하려는 자는 단전심호흡단을 하는데 단전이란 침구술 중 초점을 호칭하는 것이라 했다. 그 위치는 3곳에 있다. 하나는 머리 위, 하나는 횡격막, 하나는 배꼽 아래 인데 이곳을 배꼽 아래로 가리키는 것은 도가 연구에 근거했다. 단전은 전신의 가장 중요한 위치이다. 심호흡을 할 때에 있어서는 기가 이곳에 엉겨서 모이게 하고 마음이 편하고 기가 조화로움을 유지하게 한다. 정신 안정은 나이 들어 오래 사는 목적에 다다르게 한다. 미국의 의학자들도 이미 실제로 증명했다. 태극권 8단 금을 치면 사람으로 하여금 안정된 경지를 얻고 정서가 평온해진다. 단전호흡 이는 단련하여 교접해도 배설하지 않는 본래의 두 법문이다. 조식 양기의 목적은 지속력의 증가에 있다. 사랑할 때의 지속력의 차이는 마땅히 단전호흡법의 연습이 많고 적음에 있다고 할 것이다. 단전호흡의 내용에 관해서 옛사람이 말한 바를 갖추어 기록한다. 장자 일서에는 진인의 호흡은 다리에 깊이 흡입하고 범인의 호흡은 얕게 목구멍에 있다고 했다. 간단히 말하면 이는 훈련을 마음껏 해서 신선한 공기를 흡입해서 신체의 피곤을 능동적으로 없애는 것이다. 마라톤 장거리 선수는 이 법을 이용하여 체내에서 소모되는 대량의 산소를 장시간 체내에 보충한다. 동진의 갈흥은 고식법을 말했다. 곧 이는 내쉬고 떠받치는 방식이다. 모함 안에 있는 것과 같은 형상이다. 콧구멍으로 숨을 들이쉬고 말없이 부드럽게 120 헤아린 뒤 다시 천천히 숨을 토한다. 아울러 날숨이 들숨보다 적게 하는 것을 보지해야 한다. 이렇게 해야만 정기로 하여금 체내에 저장케 할 수 있다. 부지런히 단련하는 사람은 왕왕 1로부터 1000에 이르기까지 다시 숨 토하기를 행하여 그러한 경지에 이른 후 곧 발로 환동하여 청춘을 영원히 보존한다. 타식법은 기를 조금 토하고 신선한 산소를 체내에 많이 쌓아서 조화시키는 방법이다. 이는 현대의학의 관념에 매우 부합한다. 만약에 이러한 원리가 방중술에 운용되는 것은 어떻게 설정을 억제하느냐의 문제다. 우리나라에서는 예부터 체음보양과 체음보음의 설이 있다. 우리들이 조금은 이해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 체음보양은 이 여성 정기를 빨아들여 남자의 체내에 쌓는 것이다. 이는 환정법이라고도 한다. 이는 장수비법의 하나다. 체음보음은 남자가 설정한 후 여자의 체내에 저장하여 여자의 환정법과 장수법을 이루는 것이다. 청대의 소설 육포단에서는 명기 고타랑이 어떻게 남자의 정액을 빨아들이냐의 비결을 제시하고 있다. 이는 자못 특수한 성교의 비기이다. 청대의 소설 육포단 적어놔라. 남자의 정액을 가치 없이 낭비해서는 안 된다. 매번 1차례 배설에 1차례의 효익이 있어야 하는 것이다. 여자가 클라이맥스에 이를 때 남자의 귀두를 음도의 입구에 밀착시키면 그가 요동해야 할 필요가 없다. 여자의 음도 입구의 작은 구멍에 팽팽하게 붙어 있어서 양껏 남자의 정액을 체내에 빨아들여서 여자 체내의 정액에 진입케 하여 밑판에서 윗방향으로 노닐어 가서 작은 배의 단전에 닿게 한다. 이러한 효과는 인삼 부자에 견줄 바가 아니다. 이는 곧 여자의 체음 보양법이다. 남자의 정액이 밑판에서부터 단전에 이르는 현상이 비록 전설적인 선도 행법이긴 하나 다만 경험상으로 말하면 그러한 방법이 가능한 것이다. 유가종의 행자들은 이 도를 어렵게 수련하여 확실히 성공한 사람들이다. 중국 고전의 주천수련법은 곧 고요히 앉은 가운데 양기가 단전에서부터 회음 회음, 척추, 옥침, 니환, 복중 등 순서대로 전체 과정을 도는 것이다. 그러한 수련이 공력을 이루려면 보통 2, 3년 걸려야만 비로소 가능하다. 남자가 만약 소주천의 공부를 쌓을 수 있으면 교합에 있어서 남자의 그것과 여자의 질이 밀접하게 합해 붙어서 소주천의 과정을 진행하면 여자로 하여금 극도의 흥분 가운데 있게 하고 육체적인 힘과 기를 온몸에 퍼져서 영원히 그대와 헤어지기를 원치 않게 된다고 했다. 소녀의 제시는 남자가 그러한 기교를 단련하면 반드시 연기법과 도인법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면 재능이 완정법의 목적에 이를 수 있음을 지적한 것이다. 옥방 비결 중에는 남자가 기량 복식 호흡을 부지런히 연습해서 체력과 지속력을 증가하고 교합하여 비단을 보내는 진동이 있을 때 깊은 깊은 들이쉰 한숨을 소복 단전에 응집시켜 말없이 30을 헤아리고 다시 이와 같이 되풀이하면 남자의 그것을 단단하게 하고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했다. 남자의 그것의 꼿꼿함은 설정 이전에 필요하다. 마땅히 조각으로 서 있고 참고 머물러 있다가 의연히 음도중에서 빼내어 약간 연해진 때에 이르러 다시 계속 진행한다. 이와 같은 반복하여 단단하면 빼내고 연하면 삽입하니 사왕생환이다. 부지런히 계속하여 정지하지 않으면 10일이 안 되어서 남자의 그것이 철봉처럼 단단해지고 뜨겁기가 뜨거운 수소 같고 백전백승하여 향하는 바에 천하무적이라 했다. 여자는 그 방면에 있어서 마땅히 무엇을 단련하는가? 한조의 버들허리 미인 조비연이 있었다. 어릴 때부터 행기지술을 부지런히 단련하고 쾌속적으로 춤추고 걸어서 허리와 몸을 단련하여 허리띠를 꽉 졸라매게 된 것이다. 호흡을 이용해서 강건한 기를 닦고 숨쉬는 힘을 단련한다. 이러한 장기적 연습으로 말미암아 음부의 수축력을 매우 강하게 하여 충분히 남자의 그것을 지극한 즐거움의 크라이맥스에 다다르게 한다. 이때에 있어서 남자의 흡수신은 이러한 공연과 연기법, 태기법으로 정태훈련에 속한다. 번역은 육아애정술에 번역된 육아애정술에는 80종 형식이 소개되어 있다. 장장이 도시된 본인의 시범편이 있어서 참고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것도 적어놓을까? 육아애정술.
민국 15년 북경대학 사회학 교수 장경생은 저서 성사사 생사 한 권이 있다. 요약해서 헤아리면 가장 이른 성경란 보고서이다. 그 속에 있는 섬세한 기술은 매우 자세하고 있다. 자세하고 밝다. 이것도 적어놓을까? 성사사생사? 장경생의 저서. 기녀의 경험에 근거하여 말했다. 방중술의 진몸력은 비록 수련해 있으나 먼저 운기한 후에 음부를 수축해야 한다. 이러한 지속력의 연습은 아침으로 1년 반을 해야 겨우 성공한다. 공연은 일시에 연성된다. 곧 여자의 그것을 마음대로 수축하게 된다. 또한 즐기면서 피로하지 않다. 교합을 진행할 때 하나의 다스리는 순서인 것이다. 곧 남자의 그것의 삽입이 진행될 때 여자의 그것은 느슨하게 열려야 한다. 남자의 그것이 삽입이 진행될 때 여자의 그것은 느슨하게 열려야 한다. 삽입을 기다린 후에는 곧 여자의 그것을 긴축시켜야 한다. 남자의 그것이 돌연 팽팽하게 끌어당기게 하는 감각이 있으면 매번 남자의 그것을 한 번 꺼내고 한 번 집어넣을 때 여자의 그것은 한 번 넣고 한 번은 흡수하면 남자의 쾌활은 견줄 바 없고 즐거움이 끝없음을 깨닫게 된다. 성애의 유기적 방식과 비슷하다. 일상생활 중에 있어서도 곧 수월하게 수련이 이루어진다. 비유컨대 버스를 탈 때 한편으로는 양복바지 멜빵을 잡고 한편으로는 항문의 괄약근을 신축하여 한 번은 느슨하게 하고 한 번은 팽팽하게 해서 단련을 더할 수 있음과 같다. 비유컨대 버스를 탈 때 한편으로는 양복바지 멜빵을 잡고 한편으로는 항문의 괄약근을 신축하여 한 번은 느슨하게 하고 한 번은 팽팽하게 하여 단련을 더할 수 있음과 같다. 벽곡은 간단히 말하면 음식물을 조금씩 먹어서 장위의 정화에 이르게 하는 강화법이다. 음식을 취함은 이와 같이 얽매임과 같은 약물을 빌려 공을 강하게 한다. 화타월은 항상 복식법으로 양생 했다. 그는 항상 칠엽 청맥신을 먹고 삼충을 제거하고 오장을 튼튼하게 했다. 몸이 가볍고 신체가 유쾌하여 피동적으로 질병을 제거했다고 했다. 그러한 복식법은 넓고 멀리 전해져서 나라 사람이 모두 아는 기생충 제거의 건강법이 됐다. 칠엽 청맥산의 배합 방법은 하나 반의 칠엽과 궁량의 청맥으로 만들어진다. 화탄은 만약 장기 복용하면 중요 부분을 구충하고 더러움을 없애고 아울러 내장의 기능을 촉진하고 몸이 가벼워지고 신체가 튼튼하고 흰 머리칼이 나지 않는 등의 공효가 있다고 했다. 청맥은 성서, 안휘, 강소와 강남 일대에 있다. 장기 복용은 중의의 특징의 하나이다. 정경중의 정년하는 바의 전의 신기환은 청의 건륭 황제가 개량한 후 중의의 10대 명의 하나가 됐다고 한다. 곧 신장의 전문 치료약인 보신환이다. 중의에서는 신장 계통을 중시한다. 정력 감퇴, 체력 쇠약, 성능력 약화를 모두 신허라 한다. 보신환을 장기 복용하면 신장을 강하게 하는 효능을 더할 수 있고 지속력을 증진한다. 허다한 사람들은 단지 일자 반 거리의 촛불을 불어서 끌 수 있다. 만약 전의 신기환을 장기 복용하면 단숨에 세자 밖의 양초를 불 끌 수 있다고 했다. 유가종, 중국의 법상종을 인도하는 유가종이란다. 오늘은 여기까지. 22페이지 끝까지 읽었습니다.